이비인후과에 오면 다른 곳과 달리, 소아과와 달리 특별히 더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어, 소위 비인두라고 하는 곳입니다. 우리 코로나 검사를 할 때 코 속으로 깊숙이 칠 센티미터 정도 면봉을 집어넣게 되는데요. 그곳에 존재하는 것이 코와 목 사이의 비인두라는 곳이에요. 이 비인두라는 곳은 어, 주로 호흡기와 관련된 상피세포와 이곳에 바이러스가 많이 침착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편도와 같이 일종의 면역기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감기 바이러스가 거의 나타나죠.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어, 코 뒤쪽으로 어, 끈적끈적한 점액과 노란 콧물 같은 것들이 보이고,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부분이 유스타키안관이라고 해서 이관이라고 합니다. 이 이관은 코하고 어, 목을 연결해주는 관이에요. 그래서 이 관에 문제가 생기면 귀가 먹먹하고 어, 코도 답답하고 그런 문제가 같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비인강경 검사라고 하는 어, 검사를 시행해야 하고요. 우리가 보통 시행하는 코내시경을 깊숙이 넣어서 어, 사진을 촬영하여야 합니다. 어, 또 다른 어, 코 질환의 사례인데요. 어, 상당히 코막힘이 심하고 머리가 아프고 눈에서 눈물이 나고 이런 사례입니다. 어, 실제로 보면 오른쪽에는 상당한 큰, 어, 코 안에 혹이 발견이 되고요. 좌측에도 물혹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적절한 조직검사와 부비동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코 안을 막고 있는 이 병변을 제거해주고 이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진단조차 어, 정밀하게 어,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비인후과를 방문해서 정기적으로 코 건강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또 다른 어, 비인두경 검사의 사례인데요. 어, 감기와 천식이 있는 경우, 어, 감기와 천식은 어, 코를 통해서 넘어가는 비염이 상기도인 기관지로 넘어가면서 천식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후비루가 발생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이 사례에서도 어, 좌측에 어, 비인두를 통해서 누렇고 끈적끈적한 비강액이 넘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거에 대한 적절한 항생제와 어, 약물 치료를 시행해 줘야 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또 다른 비인두경 검사의 사례입니다. 어, 이비인후과에서만 수행할 수 있는 검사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잘못 움직이면 코를 크게 다칠 수 있는 검사여서 어, 수천 원 정도의 검사비가 추가가 되는데요. 어, 이런 비인두경 검사를 통해서 정확히 이 코 뒤쪽에 있는 병변이 바이러스성 병변인지 세균성 병변인지를 구분해서 알레르기와 단순 감기 그리고 부비동염 등을 구분하여 그에 걸맞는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이 경우에는 어, 상, 어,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어, 이런 수포성 이제, 어, 콧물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첫 회에서는 가을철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알레르기와 코 질환에 대해서 제 사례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귀와 목의 이와 같은 사례를 통해서 귀, 목 질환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